오늘 어디 왔는지 알아?
오늘은 굴다리 식당입니다.
굴다리가 왜 여기 왜 왔어?
김치찌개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서 왔죠.
맞아. 마포만 아니야. 서울에서 제일 유명한 식당? 그 중에 하나 아닐까 싶어.
공덕역에서 30년이나 된 김치찌개 집이라고.
맞아. 집에서 먹었던 김치찌개, 할머니가 끓인 김치찌개, 진한 맛이 난다.
음,
아마 이 집의 최고의 포인트는 그게 아닐까? 유명인들이 많이 왔던 맛집이라 우리가 굳이 소개해야 되나 고민도 했었는데 아마 마포에 있는 동안은 아마 이 집을 한번은 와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. 그리고 오늘 오게 된 것 같아. 이 집 메뉴가 뭐가 있더라 보자. 딱 세 가지밖에 없어. 그지?
네.
뭐 있어?
김치찌개랑 제육볶음 그리고 안주용 계란말이 이렇게 있습니다.
맞아. 간단한 심플한 메뉴들이 딱 있어. 그런데 아마 식사하러 오신 분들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. 그리고 또 들어보니까 이 집은 저녁에도 많이들 오신다고 하더라고.
음,
일단 배고프니까 먹자. 먹으면서 이야기하자. 맛있게 먹어.
케찹으로 일단 구독 적을까요?
적어봐. 이거 됐어, 됐어, 됐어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 이 집은 김치찌개 먼저 먹어봐야 되겠지?
네.
고기 두툼한 게 이 집 매력 포인트 아니야. 이건 너무 크지 않냐, 퍽퍽하지 않냐, 뭐 이런 말도 하는 것 같더라고.
음,
나도 몇 번 먹어봤는데 난 또 이게 이 집만의 매력 아닌가? 다 똑같은 김치찌개 여기 굳이 올 필요 없는 거잖아.
그렇죠.
그러지 않을까? 다르니까 오는 것 같아. 다르니까. 큰 김치를 찢어가지고,
이게 고기 한 점인데 되게 크네요. 부드러워 보이고 되게 푹 익은 김치.
맞아. 푹 익은 김치로. 그냥 이거 그냥 맛있어. 잘 익은 김치랑 고기면 된 것 같기는 해. 다른 맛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본연의 맛 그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. 김치랑 같이 먹어야 돼 무조건. 이 집도 시그니처라고 하는 제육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제육. 고기가 좀 커 확실히, 그지?
그냥 이 고기는 딴 거 필요 없는 것 같아. 그냥 밥 이만큼 퍼가지고 같이 먹으면 되는 것 같아.
맛있다가 밖에 말이 안 나.
이 집 메뉴는 딱 그거 같아. 이 집에서 와야 먹을 수 있는 메뉴?
음,
그건 같아. 시그니처, 그냥 그게 특색 아닌가? 약간 허기져가지고 기운이 없었나 봐. 밥을 먹으니까 자꾸 기운이 나는 것 같아. 오늘 하루 종일 힘이 없었는데.
여기 온다 그래갖고 속을 좀 비워놓긴 했죠.
김치찌개 우리 어머니도 잘하시고 나도 잘하는데 이렇게 끓여라고 하면은 할 수 있을까? 사골육수 쓴다고 들었거든? 진한 국물 맛 확실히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나는. 되게 국물 먹어도 되게 배부른 느낌 나고 좋은 것 같아.
아삭아삭 씹히는 김치가 아니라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포실포실한 김치?
익은 김치고 약간 신맛이 많이 나는데 김치 원래 그런 끓여야지.
음, 오래 끓인 것 같기도 해요. 저 한 세 공기까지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마포에 고깃집은 되게 많은데 햇반도 많은 것 같은데 그래도 김치찌개 먹는다면 이 집인 것 같아. 마포 공덕 인근으로 오면은. 그리고 왔을 때 내가 먹고 싶었던 게 이런 맛이었지? 그런 생각이 절로 들 것 같아.
음,
뭐 요즘에 되게 깔끔한 김치찌개 되게 많잖아. 뭐 라면도 넣어서 먹고 이렇게 고기도 되게 생고기 바로 삶아서 먹는 집도 많고 다 집집마다 차이가 있다고 보는데 또 이런 집은 또 이렇게 유지가 되는 게 난 좋다라고 봐.
음,
어떤 김치찌개 좋아해? 어머니 어떤 거 잘하셔?
저는 좀 진하고 고기나 참치 들어간 김치찌개.
아, 그거는 다 들어간, 그냥 다 좋아하는 거 아니야?
맞아요. 확실히 저는 불호인 김치찌개는 없는 것 같아요. 다 잘 먹게 되더라고.
김치와 된장 뭐가 더 좋아?
저는 김치.
나도.
<laughs> 그래서 여기 오게 된 것 같아요. 자, 밥 두 개 더 주세요. 밥 두 개.
또 먹어?
드실 거 아니에요? 두 개 시켰는데 팀장님 드실 줄 알고.
그러니까 나는 안 시켰는데.
다음에도 찌개랑 제육볶음 리뷰하자고 할까 봐.
아, 그러면 너 세 개 중에 제일 좋은 게 뭐야?
저는 제육이요.
제육. 제육 맛있지?
네, 여기 고기가 되게 크고 질기지도 않고.
음, 음, 음. 나도 지금 고민이야. 제육이 괜찮나? 김치 괜찮나? 근데 아무래도 김치찌개 중에는 김치찌개 나는 고를 것 같기는 해.
음,
근데 제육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맛있다. 오늘도 이렇게 저희 두 번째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마포 오시게 되면 한 번은 꼭 와보실 만한 곳인 것 같아요. 꼭 추천드릴게요.
마포역에서 멀지 않아갖고 되게 먹기 좋고.
이 옆에 아들분이 하시는 배관도 있으니까 거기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거기는 저녁에 뭐 고기도 많이 팔고 하니까 뭐 술안주도 괜찮고, 아니, 사실 이메일도 괜찮긴 한데 거기 삼겹살도 팔고 하니까 그런 메뉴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.